그런 글 쓰려면 있는 것 없는 것 다 팔아먹으면서 써야 돼요. 내가 경험한 거, 내가 느낀 거, 내가 만난 사람들 다 의미 있고 소중하지만 결국 나한테는 하나의 의미로 귀결돼요. 그냥 글쓰기 좋은 경험이었다. 그 정도. 난 그쪽 이미 그렇게 정리했어요. 그러니까 그쪽이 연락을 해왔다고 해서 나도 연락을 꼭 해야 되는 이유 난 없었어요.
많이 다르군요.
뭐가요?
제주도에서 지혜 씨하고 지금 서울에서 지혜 씨하고 많이 다르다고요.
그쪽이 잘못 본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?
아니요. 그렇게는 생각 안 해요. 알았어요. 무슨 말인지. 사실 아까 지혜 씨를 봤을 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. 이런 기막힌 우연이 다 있나. 정말 다행이다 싶었어요. 하늘에 감사했어요. 사실 제주도에서 일 많이 미안해하고 있었거든요.
미안해하지 말아요. 나 어린애 아니에요. 그런 책임 남자한테 다 떠넘길 정도로 나 그렇게 순진하지 않아요. 순수하지도 않고요.
알았어요. 그만해요. 무슨 말인지 아니까 그만 말해요. 제발. 그냥 이렇게 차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. 지혜 씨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.
왜 화를 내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. 제주도에서 미안했다고요?
네. 지금 지혜 씨에게는 별일 아니었겠지만.
거짓말 하지 말아요. 당신 약속한 장소 안 나왔잖아요.
지혜 씨! 지혜 씨 잠깐만요! 지혜 씨! 지혜 씨 잠깐만요. 잠깐만 내 말 들어요.
어서 와.
네. 잘 계셨어요?
음.
안녕하세요.
어, 민지 잘 있었어? 야, 민지 그새 많이 컸네. 누님, 민지가 그새 정말 많이 컸어요.
얘 밥 먹고 하는 일이 그거야.
어떻게 형님은 안 계세요?
어, 아까 아들 데리고 목욕 갔어. 민정이는 친구 만난다고 나가고.
아, 네. 저기 누님 이거.
어, 거기다 나. 뭘 올 때마다 그런 걸 사와. 커피 만든다?
네, 좋죠.
지혜하고는 연락은 했지?
네, 방송 때문에 자료조사하러 서점에 있다고 하더라고요. 곧 들어온다고 했어요.
잘 됐네. 지혜 오기 전에 우리 단둘이 얘기 좀 하자.
아, 네.
넌 들어가.
아, 네.
너 나쁜 놈인 거 알지?
네.
너 돈 가져온 것 때문에 지혜가 엄청 자존심 상해했어.
예, 압니다. 죄송합니다.
근데 난 자존심 안 상했어. 그 돈 가져온 건 네 일이고 그걸 받느냐 안 받느냐는 우리 일이니까. 우리가 안 받으면 더 자존심 상하는 건 너일 테니까 말이야. 그치?
네.
사실 내 동생 유난스럽기도 해. 그냥 다른 여자애들처럼 아이고 내가 땡 잡았구나.